코로나19 사태 속에 칠곡군에서 시작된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에게 마스크 보내기 운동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성탄절을 앞두고 또 다른 기부 물결이 확산되고 있어서 내전을 겪고 있는 에티오피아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정성욱기자입니다.
칠곡군 북삼읍에 사는 할머니들이 십시일반 모은 돈으로 털실을 구입해 목도리를 짜고 있습니다. 70년 전 한국전쟁에 참전한 에티오피아 용사들에게 전달할 선물입니다. 석적읍 주부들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되는 생강차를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을 지켜준 에티오피아 용사에 대한 감사의 마음입니다.
에티오피아 전사들이 한국 전쟁에 참여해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의 뜻으로 후손들에게 생강차를 만들어 선물하려고 합니다.
기산면 김종기 씨는 한 해 동안 재배한 쌀 300kg을 기부했고 망정일리 주민들은 참전용사 후손들에게 보낼 김장김치를 준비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 에티오피아 마스크 보내기 운동으로 주목받았던 칠곡군에서 성탄절을 앞두고 다시 기부 물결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칠곡군도 참전용사 후손들에게 감사의 선물 꾸러미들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하셨고 또 고아원을 설립해 전쟁 고아를 따뜻한 정으로 돌봐주셨습니다. 70년의 세월을 넘어 그 따스함과 정을 돌려드리는.
칠곡 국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내전을 겪고 있는 에티오피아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TBC 정성욱입니다.